그렇습니까? 자, 일단은 앉으시죠. 앉으셔서 형순 집사님. 네, 준비되시죠? 그 다음에 간증이 형
보고 회개하니 악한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고.
그 반면에 저는 감정의 폭이 들쑥날쑥 기분이 좋았다 나빴다 늘 요동치며 남편의 생활력 없음과 가장과 아빠의 역할을 못한다고 불만 불평하며
진급을 해야 됩니다. 대령 1차 진급 때입니다. 그랬더니 애들 아빠가 나 진급 못해. 어머, 진급 못하는 사람하고 난 못 살아. 아, 그동안 6년 동안의 외도, 부재중 아빠. 아, 내가 속았구나. 그래서 내곡동 파견 근무지에 편지를 보내서 조사가 이루어지고 김현주 목사님이 설교 때 잠깐 언급을 하셔서 삭제했습니다.
안 가고 싶었던 거예요. 진짜 하나님을 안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지식적인 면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얼마나 알아가며 살아가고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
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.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
아름답구나
버들가지 한들한들 꾀꼬리는 꾀꼴.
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.
한 번 더 사랑해.
그 이름 아름답구나. 당신은 누구십니까? 나는